안녕하세요. 몸신 안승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질문해 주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영상을 촬영해 봅니다. 며칠 전에 댓글로 문의를 주셔서 제가 답변을 드렸었는데 잉? <laughs> 댓글과 답변이 모두가 삭제가 됐더라고요. 요즘 가끔 유튜브에 어떤 정책인지 모르겠는데 댓글 달았던 것이 뭐 제가 삭제를 하지도 않았는데 자동으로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라도 또 댓글을 달아주신 구독자님께서는 어, 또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있겠죠. 절대로 제가 <laughs> 댓글을 삭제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정말로 뭐 악플 같은 경우에도 저는 가급적이면 댓글을 삭제하지는 않으니까 혹시라도 댓글이 삭제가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한다고 하게 되면 다시 질문해 주시거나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의 질문을 주셨는지 다시 한번 또 한번 같이 볼까요? 막둥이님이라는 구독자님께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선생님, 쑥뜸 직접 손바닥에 뜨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서암 온열뜸기 좋을까요? 서암 온열뜸기 혹시 구매하고 싶은데 가격이나 판매처는 어떻게 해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어, 댓글 사라졌다고 하는데 이건 어떻게 났냐고요? 네, 그냥 알림 나오는 거를 제가 화면 캡처를 했습니다. <laughs> 그냥 요 상태만 볼 수가 있고 댓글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캡처를 해놓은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쑥뜸을 뜨는 것이 좋은지 온열뜸기를 뜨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요. 쑥뜸이라는 것은 쑥으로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가장 많이 활용이 되는 거고, 온열뜸기는 쑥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효과 면에서는 쑥의 효과를 이용할 수 있고 따뜻한 온열을 이용할 수 있는 쑥뜸이 더 좋겠지만, 또 요즘처럼 날씨 쌀쌀하고 또 환기를 하기가 조금 불편할 때는 집안에서 뜸을 뜨다 보면 연기가 좀 나고 하기 때문에 다소 번거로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어, 너무 어린 아이들이라던가 또는 오랜 병상에 누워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접 뜸뜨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온열 뜸기가 되겠죠. 그래서 장단점은 있는데 효과만 따진다고 하게 되면 당연히 어, 쑥뜸이 좋겠지만 어, 이 온열뜸기랑 쑥뜸을 적절히 활용하시게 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온열뜸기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그렇죠. 시간에 그리고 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또 편안하게 뜰 수 있다는 거. 잠자면서도 뜰 수도 있고요. 어린 아이들도 쓸 수 있고 오랜 병상에 누워 계신 분들도 당연히 뜰 수가 있으니까 좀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쑥뜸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면 쑥뜸만 해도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 이 기존에는 종이 받침으로 된 그냥 일반 서암뜸이 있었고, 요즘에는 황토 서암뜸이라고 해서 어, 이 아래쪽, 이 뜸 아래쪽에 이렇게 이 황토가 붙어져 있는 이제 뜸이 있죠. 이 또 황토 서암뜸만 하더라도 보통품이 있고 특산품이 있다 보니까 <laughs> 종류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건강, 가족 건강을 위해서 또 뜸을 뜨기 때문에 이왕이면 조금 가격이 나가더라도 특산품, 또 황토 서암뜸을 이용하시는 게 이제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신에 많이 뜨는 것보다는 최소한의 개수로 더욱더 효율적으로 떠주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혹시라도 겨울철에 연기 나는 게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특산품 신서암뜸이라고 있는데요. 요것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뭐 마치 숯처럼 생겼죠. 쑥을 태워가지고 숯처럼 딱딱하게 만든 것인데, 단점은 불을 붙이는 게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는 거, 그렇지만 연기랑 냄새가 이제 없다라는 거, 그런 것이 이제 장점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쑥뜸을 이용하실 때는 특상 황토 서암뜸이나 또는 특상 신서암뜸을 이용하시면 좋고요. 온열뜸기 같은 경우에는 가정용하고 휴대용이 있는데요. 구형인데 가정용입니다. 가정용은 이 양쪽에 그 다섯 개씩 해서 총 열다섯 개의 단자, 또 열다섯 개의 단자에서 한꺼번에 서른 개의 뜸 단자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휴대용 같은 경우는 한쪽에 다섯 개씩 해서 총 양쪽에 열 개의 단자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가격이 또 차이가 나죠. 근데 이 가정용 같은 경우는 또 팔십팔만 원이나 하고, 또 휴대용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만 원이나 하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조금 이제 고가에 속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뜸을 꾸준히 뜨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오랜 기간, 뭐 적어도 한 육 개월 이상만 꾸준히 뜸 뜬다고 하게 되면 충분히 기계의 값어치는, 어, 할 수가 있고, 또 식구들이 여러 명이서 함께 뜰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단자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런 이제 온열 뜸기 단자인데, 여기에는 이 그 쑥의 효과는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황토 서암뜸처럼 이 밑에 황토 단자가 있기 때문에 전기로 열이 가해지면서 따뜻하게 온열 자극을 꾸준히 주면서 황토의 효능을, 어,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뜸하고 황, 어, 이 온열뜸기를 함께 이용한다고 했는데요. 이 온열뜸기 같은 경우에 온열뜸기만 이용하시지 마시고 뭐 상응점 부위 정도는 이 연기 나는 또 서암뜸을 이용하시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부위를 온열뜸기를 이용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이 뜸의 효과와 쑥뜸의 효과와 온열뜸기의 또 효과를 또 함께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뜸을 뜨는 것 못지않게 충분하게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온열뜸기를 구매할 수 있는, 어, 곳은 어디냐면 어, 여러분들이 가까운 곳에 또 수지침 학회에서 구매하실 수도 있는데, 이왕이면 저희 수지침봉사단 쇼핑몰을 이용하시면 좋겠죠? 네, 요 아래쪽에도 링크가 나가는데 soojishop 점 넷에서 이제 구매를 해주시면 더욱더 저희 봉사단 운영하는데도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 이번 달 또 다음 달까지는 온열뜸기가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이 또 주어지고 있으니까 이번 참에 또 구매를 원하시면은 잘 활용하셔서 어, 건강, 어, 지키는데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을 드렸는데요. 어, 혹시 이것을 또 못 보실 수도 있겠네요. 막둥이님, 어, 건강 관리하시는데 쑥뜸 또는 온열뜸기 잘 활용하셔서 더욱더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도 어, 날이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항상 손 많이 비벼주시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식사 전에는 위장 마사지, 식사 후에는 장 마사지 열심히 하시고 또 뜸도 꾸준히 뜨면서 더 건강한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저희 십이월에 홀몸 어르신 모시고 따뜻한 겨울나기 행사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공동구매 상품도 푸짐하게 마련해 놨으니까 요 황토 서암뜸도 공동구매 상품에 포함이 됩니다. 또 이참에 또 좋은 제품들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또 후원에 함께 동참해 주셔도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궁금한 내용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혹시라도 댓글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남겨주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봬요.